전원마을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이곳.
오늘 어제보다 좀 더 큰 것 같네. 오빠! 여보! 향 맡아봐. 와, 향 어때?
<laughs>
아, 나는 향이 이렇게 많이 나는데 여보도 이렇게 어 반응이 재미가 없어.
맛만 좋으면 되지 뭐. <laughs>
수다쟁이 아내와 과묵한 남편, 부부의 복숭아밭이 풍년인데요.
향은 야, 못 맡아도 맛은 날 거 아니야. 이거 먹어봐.
맛은 나지.
응, 먹어봐. 엄청 달지?
어, 내가 키웠으니까 맛있지.
야, 여보 나 없었으면은 혼자 복숭아 농사 어떻게 지어.
뭐하지?
결혼하길 잘했어 안 잘했어?
잘했지.
다시 태어나면은 나랑 또 결혼할 거야?
해야지.
또 농사 지을 거야?
농사 지으려면 해야지. <laughs>
농사에 진심인 부부의 귀농 고군분투기를 만나봅니다. 경상북도 최남단에 위치한 청도. 물맑은 고장으로 논농사가 중심인 전형적인 농촌인데요. 게다가 청도는 품질과 생산성이 높은 특산물이 두 가지나 더 있습니다. 바로 감과 복숭아인데요. 이곳에 청도 복숭아에 희망을 건 부부의 농장이 있습니다.
당도, 당도 체크하고. 늦었다. 앞에 거 다,
아, 어느 거? 이거? 이거 오늘 딸 거야.
어.
오, 나 봤어.
십사 점 육 나왔다. 어.
우와, 진짜 많이 나온다. 이거 근데 후숙되면은 당도 더 높아지겠다.
부부의 작업장 옆에 있는 천이백 평 규모의 복숭아 밭엔 제철 만난 싱싱한 복숭아가 주렁주렁. 이만하면 당도도 최고 수준인데요. 부부가 꼬박 일 년을 기다린 행복한 수확 시기입니다. 올해로 귀농 오 년 차인 진홍 씨, 미선 씨 부부. 부모님의 복숭아 밭을 이어받으며 농사의 기본을 모두 부모님께 배웠는데요. 복숭아 전문가가 되고 싶은 진홍 씨는 현재 복숭아 마이스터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아빠 어디가?
일손이 모자라 동동거릴 때면 귀신같이 알고 나타나시는 진홍 씨 부모님.
아버지, 복숭 따시게요?
오늘 좀 딸 거 많은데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다른 거만 조금만 따줘 오늘.
예? 어.
빨리 아버지 이거 하나 어디 있노?
따는 거,
아버지 오늘 너무 많다. <laughs> 좀 많이 익었는 거 따져.
좀 이거, 지금 너무, 이거 너무 가부대. 이런 거 너무 하면 안 되거든.
그럼 다 따야겠네 오늘.
오늘 왜 다 따노?
아, 아버지가 너무.
너가 언제 포장 다 할라 카노? 일찍 일나가지고 해야 되지 뭐, 뭐 맨날 맨날 이래 늦게 해가지고 뭐.
포장하려고 그러면 이거, 그지?
하루라도 빨리 농사의 모든 것을 알려주고 싶은 것이 부모님의 마음. 그러다 보니 칭찬보다는 잔소리가 더 많은데요.
너가만 자, 저 은퇴 시켜줘야 되는데, 어? 이제 내 일하기 싫어서 못한다.
어머니, 내가 진짜 은퇴시켜주고 싶은데 어머니한테 확인 받아야 될 것도 있고 업종 변경. 이제 이거는 <laughs> 검사하고 어머니 이사시켜주기로 했잖아 우리 농장. 아버지는 뭐 할래요 아버지?
뭐,
엄마 이사하면 아버지 뭐 하실래요?
일 도와주는 사람 하지 뭐.
왜요? 아니 아버지 그거 조금 더 올라.
아, 그래 하자.
아 왜?
어? 도와줘야 되지 뭐. 안 도와주고 내 놀아볼까?
아, 아니면 아버지는 감사.
일당은 많이 줘야 돼. 우리 일하면은.
일단 다, 그건 다시 생각해보고.
어?
다시, 다시 생각해보고.
<laughs>
이렇게 화기애애한 고부 사이엔 특별한 사연이 있습니다. 이십 대였던 미선 씨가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고향인 청도로 내려와 마을 내 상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시기. 평소 성실하고 싹싹한 미선 씨를 눈여겨보던 시어머니가 아들 진홍 씨와의 만남을 먼저 주선하셨다는데요. 어머니의 소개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구 개월의 열애 끝에 결혼에 골인하여 어여쁜 두 딸도 생겼습니다. 부모님이 연세가 들고 건강도 안 좋아지면서 진홍 씨에게 먼저 귀농을 권유하셨다는데요. 당시 근처 골프장에서 근무하던 진홍 씨, 이천십칠 년 부모님의 농장을 물려받으며 농부가 되었습니다. 다음 해인 이천십팔 년 미선 씨도 합류하면서 부모님의 노하우가 담긴 농장에 부부가 현대적인 농법을 적용하는 등 새로운 농장으로 변화를 시도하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수확한 복숭아를 작업장으로 옮기는 미선 씨. 음성 선별기를 이용해 복숭아를 선별하는데요. 하루 평균 이백에서 삼백 킬로그램의 복숭아를 일일이 선별하다 보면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른다는데요.
뭐 내가 도와줄까?
음, 이제 딸 거 다 땄나, 이제?
어? 어.
그러면 장것만 좀 해줘. 장거 넣는 것만 좀 해줘.
이거 이거 열라고?
아, 서른 개.
한참을 일하시던 시어머니, 결국 참았던 잔소리가 나옵니다.
자, 장거 이거 다 나와가지고 우야노 그래.
한번 이래 해봤어 이게.
이제 내년에는 그냥 안 할 거가.
다음에는 잘 키워야지.
나는 이거 장거 다 해서 한 박스씩 해가지고 팔천 원짜리도 있고 작년에 기도 사가시던 사장님이 다 사가기로 해가지고 일단 근데 남는 거 없으니까 그죠?
어, 최, 최대한 좋은 상품 만들어야 되지. 이래 짠 거 이래 다 내가지고 무슨 농사를 짓노.
내가 어머니 내가 졌다.
어.
진짜 내가 졌다.
복숭아는 크기에 따라 십육 단까지 나뉘는데요. 십오 단과 십육 단은 그중에서도 가장 작은 크기입니다. 이런 크기라면 아무리 당도가 높아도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없는데요. 이렇게 된 가장 큰 원인은 올봄 밤 기온이 너무 낮아서 복숭아가 자라기 힘든 환경이었기 때문인데요. 크기가 작다고 생각은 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던 부부, 속이 상합니다. 그런데 포장 작업을 끝내고 집에 가신 줄 알았던 시어머니가 텃밭에서 풀을 베고 계십니다.
어머니 뭐해요? 뭐해요? 집에 가야지. 나 이거 그저께 예초기로 했는데 이거 갖다 아 아니.
마, 마, 너가, 너가 일이나 해라, 마.
아 따라 빨리 이거 내 이거 내 내 내 거다. 내 옥수수 옥수수 내 거니까 주인 내가 알아서 하지 마.
어. <laughs>
내 옥수수는
일거리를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시어머니.
빨리. 내 미안해서 어떡해.
미선 씨가 말려도 소용없는데요.
또 세라 넣었다. 다 할라카마. 시간, 시간이 다 됐구만.
빨리 가요 어머니.
시어머니가 서두르는 이유는 곧 어린이집에서 돌아올 두 손녀 때문입니다. 잠시 후 농장에는 경매장으로 가는 트럭이 도착했는데요. 작업장에선 마무리가 한창입니다.
몇 개입니까?
오십다섯 개.
오십다섯 개.
다른 집은 크게 어때요?
뭐, 대체적으로 좀 잡니다, 원래.
전, 전체적으로?
좀, 좀 크게 나온 집은 양이 없고, 좀 달린 집은 양이 좀, 좀 달고, 그렇죠.
예.
복숭아 크기가 작은 문제는 다른 농가도 사정이 비슷한가 봅니다. 진홍 씨와 미선 씨 농장의 가장 큰 판로는 경매장인데요. 경매장에 내보내고 남은 물량은 에스엔에스로 인터넷 판매도 하고 지인 소개로 받은 주문은 직접 배달도 하며 다양한 판로를 시도해보고 있는 부부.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당신이 하고 저희 거 잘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하루 종일 쉴 틈 없이 이어지던 작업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어?
가자. 애들 데려가자.
그래. 나 진짜 피곤해. 어?
고생했어.
자기야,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
닭, 닭,
어? 무슨 닭?
닭.
농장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진홍 씨 부모님 댁으로 향하는 부부.
어머니! 간니야! 차나!
저 낮에 먹는 고기 더 줄까?
아니, 구두 신고 왔는데 예쁘죠?
아, 아니야. 오늘 집에 가서 닭도리탕 해 먹으려고. 어머니 감, 양파 있어요?
기다리던 엄마의 목소리를 듣고 반갑게 뛰어나와 얼른 갈채비를 하는 아이들.
너 양말 색이 왜 이래? 어? 오늘 뭐 어떻게 놀았어?
인사하고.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그래.
차안이는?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아, 그래. 잘 가.
뛰지 마. 너 뛰지 마.
농사일과 두 손녀까지 돌봐주시는 시부모님이 안 계셨다면 미선 씨는 농부가 될 수 없었을 겁니다. 농장 뒤로 보이는 아파트로 향하는 가족.
머리부터 말리자. 사하자, 너부터 할래? 이리 와.
애교 넘치는 두 딸 덕분에 웃음이 끊이질 않는데요.
저기 소파 뒤에.
앉아, 똑바로 앉아야지.
딸바보인 진홍 씨는 자상한 아버지입니다. 무언가를 준비하는 미선 씨.
엄마 나도 할래.
어, 잠깐만. 엄마가 주스 만들게 삶아줄게.
나도 해봐.
너네 둘이 여기, 여기 있다가 둘이 같이 하고.
오, 눌러. 오, 잘 나온다. 자, 세게 눌러.
오늘의 요리는 수제 복숭아 주스.
내가 도와줄게. 에이.
자, 차안이 이리 와봐. 내려와. 옳지.
직접 재배한 복숭아를 이용해 복숭아 주스와 복숭아 통조림 등 가공품 판매를 위해 평소에도 다양한 복숭아 요리를 도전 중인 미선 씨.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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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좀 더 기다려.
미리 갈아놓은 배즙에 복숭아즙을 넣고 레몬즙까지 넣어주면 수제 복숭아 주스 완성입니다.
엄마 레몬 다 넣어야 되는 건 아니지?
레몬?
응, 레몬, 레몬 먹어봐.
근데 먹어봐. 레몬 먹어볼 사람.
아!
아.
<laughs> 아니네.
아가비.
너도. 너도 이거 섞은 거 먹어봐. 딱 그래 딱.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맛있는 거. 엄마 생각나는 거.
이거는 맛있는 거야.
어.
먹어봐.
응.
치, 아버.
아니
그치?
맛있다.
차하나 이거.
응?
자, 둘, 둘이 먹어.
네, 하나하고.
단가가 안 나오는데?
아까가 대량으로 해야 된다. 진짜.
꼬마 요리사들이 물러가고 본격적인 저녁 준비에 나선 미선 씨. 오늘의 메인 메뉴는 진홍 씨를 위한 닭볶음탕입니다.
여보, 뜨거워. 여보. 얘들아, 빨리 와. 어.
푸짐한 저녁상이 준비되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와, 차안이 김치.
<laughs> 아, 아, 너무 큰 거 아니야?
아, 너무 크다. 헐, 안 매워? 진짜?
나도 나도 잡아.
맨날 할머니가 데려가는 거 좋아?
응.
엄마가 가는 게 좋아?
엄마가 아빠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당장 못 놀아주고 엄마가 쉬는 날 완전 재밌게 놀아줄게, 알았지? 같이 갈 사람?
나! 나!
같이 동시에 하나, 둘, 셋!
나!
한 번 더!
다음 날 아침, 오늘은 자두밭에서 작업을 시작하는 부부.
얘도 맞아 좀 잘라보고, 얘도, 얘도 잘라야 되고.
천평 규모의 자두밭은 부모님이 밭을 임대해 십오 년 전부터 일궈오셨는데요. 원래 있던 자두나무의 수령이 오래되면서 과실수로서의 기능이 약해진 나무들이 꽤 있습니다. 이런 나무들을 벌목하기 전에 가지와 밑둥을 잘라주는 건데요.
잘 키우면은 더 크기는 할 건데.
그래도 나무도 빨리 심어야 빨리 수확하니까 안 되겠다 싶으면은 빨리 자르는 것도 나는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성격이 적극적인 미선 씨는 농부가 된 후 일 년 선배인 남편에게 무엇이든 배우고 싶어 하는데요. 농기계 다루는 법은 물론이고 힘을 써야 하는 농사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농부의 아내가 아니라 진짜 농부가 되는 것이 미선 씨의 목표이기 때문인데요.
내가? 아니야, 나 풀이야. 이거
내 따라다니면서 농사 지으면 안 힘드나?
어, 이게 여자들이 농사를 짓기에 일이 그렇게 험한 것도 있고 쉬운 것도 있는데 체력의 한계는 확실히 느껴, 진짜.
이렇게 많이 쉬어야 돼.
그리고 어, 맞아. 그것도 그래. 어, 나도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잖아. 그럼 이제 어머니한테든 여보한테도 내 의견을 얘기하고 싶으면 나 이제 더 열심히 해가지고 그 결과로 그걸 따내야 되는 거야, 지금. 내 복숭아를 사는 손님이 됐건 어머님이 됐건 여보가 됐건 난 진짜 더 열심히 해서 진짜 인정받을 거야.
더 노력해가
알았어.
돈 많이 벌자.
그래.
<laughs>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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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으. 아,
가자.
그래, 가자.
부부의 오전 작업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근처에 있는 다른 복숭아 밭인데요. 부모님의 도움 없이 부부가 스스로 마련해 새로운 방식으로 재배하는 농장입니다. 아직은 어린 사 년생 복숭아 나무들. 제대로 열매를 생산하는 시기는 보통 육 년에서 십오 년 된 나무라는데요. 오늘은 이 나무들에게 지주대를 세워주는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응.
미리 구입해놓은 지주대를 트럭에 싣고 이동하며 세우려는 진홍 씨.
일단 요것만 가볼까?
트럭을 운전하는 미선 씨와 진홍 씨의 호흡이 척척 맞습니다.
정지.
이렇게 복숭아 나무에 지주대를 세워주는 이유는 열매가 달리고 무거워지면서 나뭇가지가 부러지거나 찢어지는 것을 지주대가 방지해주기 때문. 진홍 씨의 작업을 유심히 지켜보던 미선 씨가 나섰습니다.
여보, 여보 하는 거 보니까 나도 하고 싶어. 나도 이렇게 딱 내가 하나 딱 세웠다 이런 거 있잖아.
응.
나도 그렇게 넣으면 돼? 줘봐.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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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밀어.
그냥 됐다. 오, 아,
의외로 잘해내는 미선 씨.
휘어진 게 나무 줄 방향으로.
나 이쪽으로?
언제 끝날까 싶던 일도 둘이서 하다 보면 어느새 마무리되곤 하는데요. 부부이자 서로에게 든든한 농사 파트너입니다.
이제 전지 좀 하자.
진짜?
너무 막 키웠다. <laughs> 작년같이 되겠다.
그건 그래. 근데
작년에 요 동그래졌지? <laughs> 너무 키워서.
여보, 근데 어? 아카데미 갔다 오고 마이스터 지금 한 학기 했나?
응.
방학이잖아. 근데 나 가르쳐줄 만큼 배운 것 같아?
그 정도는 안 되겠나.
그 정도는 돼?
<laughs> 어.
이게 있고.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빼버리고, 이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잘라버리고, 밑에 있는 거 빼푸고.
응, 응, 응. 이거 날려?
아니, 걔는 등이 아니라 얘를, 얘가 날아가야지.
아, 너무 크다. 그럼 지금 자른 거는 여기 밑에 있는 거라서?
응. 응.
아, 그러면 지금 요거, 어.
밑에서 봤을 때는 나무 줄기가 보여야 돼.
아, 어, 어.
얘들은 커봤자, 커서 해봤, 달아봤자 이쪽으로 오면은 길을 가리잖아.
음,
길을 가리는 거는 필요 없거든.
음. 여보, 나 여보가 다 알려준 대로 한번 내가 해볼게.
응? 응.
여기 다, 얘는 무슨 나무야?
걔는 금황
금황이야?
부부가 야심차게 꾸미는 곳인 만큼 복숭아도 신품종으로 심은 건 물론이고 통풍이 잘 되고 작업하기 편한 방식이라는 Y자 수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발라주고.
어,
잘라낸 가지 부분이 상하지 않도록 상처 보호제를 발라주는 부부. Y자 형태로 말끔하게 정리된 나무가 시원해 보입니다.
응. 그냥 나중에 또, 나중에 와가 하고.
응.
꼼꼼히 살피는 진홍 씨.
가자.
학교에서 배운 거랑 실제로 해보니까 어때?
<laughs> 학교에서 배운 대로 안 돼.
아우, 비다, 여보.
작업을 다 끝내고 나서 휴식을 갖는 부부.
여보, 여기 사람들이 여기 전망 되게 좋다고 일부러 온대. 여보 짓고 싶다는 모듈 주택 있잖아.
응.
그거 크기가 여러 개 나오니까 주택까지는 아니라도 여기 농막? 어.
자기 전시장 한다 하는데 그쪽에 지으면 되겠네.
응.
<laughs>
전시장 할 수 있을까? 나 저기 그 직판 매장 만들고 싶어.
응.
카페처럼
거기다가 붙이. 농막을 붙이는 게 낫겠네.
거기다가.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하고. 근데 돈이 없어. <laughs> 돈을 많이 벌어야 돼.
만들어줄게, 판매장.
진짜?
돈 벌어서.
트랙터 대출금, 대출금보다 내게 일 순위야?
음.
그러면
한 걸음씩 꿈을 향해 나아가는 초보 농부입니다. 다음 날 아침, 이번엔 부모님의 논에 두 부부가 나타났습니다. 논에 약을 뿌리는 건데요.
이거, 이거 한 마씩에 몇 개야?
한 마지기에 한 통씩.
부모님이 평생 일군 논의 규모는 칠천 평. 복숭아밭, 자두밭과 함께 논 관리도 해야 하니 부부의 하루는 눈코 뜰 새가 없는데요.
잘하네. <laughs> 이쪽은 논둑 약하니까 조심해서 다녀.
알았어.
미선 씨의 걸음이 어쩐지 불안한데요. 논은 논대로 밭은 밭대로 신경 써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채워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열정이 넘치는 농부 미선 씨.
어, 이 근데 이거 좀 논두렁이 어, 이거 빼고 괜찮다.
논두렁이 단단한 걸 확인하고 걷던 그때!
아유,
<laughs> 야, 뭐하노?
아유, 오빠 이게 뭐야? 아이고, 어떡해. 아, 어머니 혼나겠다. 이거 뭐야? 내가 지금 이거 개구리밥 이거 먹으라고 지금? 아, 여보, 아, 진짜 나 이렇게 해가지고 농사 지어야 돼?
어? 논둑이를 왜 하노? <laughs> 다시 해야 되잖아.
아, 진짜 여보 그게 문제야? 어? 아, 나 진짜 안 해. 아, 짜증나.
어디 가노? <laughs> 이거 마무리하고 가자.
안, 아, 짜증나. 아, 안 해.
진홍 씨의 농담에 단단히 화가 난 미선 씨. 다정하던 두 사람 사이에 싸늘한 바람이 붑니다.